안녕하세요. 곰브리치 서양미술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15세기 시작된 르네상스부터 19세기 말 인상파가 등장하기 전까지 약 400년 동안의 서양미술과 화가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빈치에서 시작해 미켈란젤로, 루벤스, 벨라스케스, 램브란트, 베르메르를 거쳐 윌리엄 터너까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화가들의 이야기가 원근법의 발견이나 판화의 발명 등 미술사적 변화에 관한 이야기들과 함께 펼쳐질 예정입니다. 르네상스라는 말에는 부활 또는 재생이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바로 위대했던 로마와 그리스의 예술을 부활시키자는 의미였는데요. 이 운동은 15세기 초 이탈리아 피렌체의 미술가들이 과거의 미술에서 탈피하고 새로운 미술을 창조하자는 데 뜻을 모으면서 시작하게 됩니다. 지금도 피렌체를 상징하는 건물로 남아있는 피렌체 대성당은 당시 피렌체 예술가 집단의 지도자였던 필리포 브루넬레스키의 작품인데, 이 성당의 제작을 의뢰받았던 브루넬레스키는 전통적인 교회 양식을 계승하는 대신 로마를 여행하며 신전과 궁전의 유적들을 연구하고 이를 바탕으로 15세기에 걸맞는 새로운 양식을 창조해냈다고 합니다. 기존 건축과 비교해보면 고딕 양식의 교회보다는 2세기경 건축된 로마 판테온의 모습에 더 가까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피렌체 대성당 말고도 브루넬레스키의 주요한 업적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바로 원근법의 발견입니다. 물체가 뒤로 물러갈수록 수학적인 법칙에 따라 그 크기가 작아진다는 원근법은 바로 그에게서 비롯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원근법에 따라 그려진 최초의 그림 중 하나인 피렌체의 산타마리아 노벨라 교회의 프레스코화를 보면 마치 벽에 구멍이 뚫린 듯 보이는 이 그림에 당시 피렌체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을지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개할 작품은 이 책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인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입니다. 그냥 이 그림만 보면 감동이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서양 미술사를 처음부터 읽어온 분이라면 대부분 공감할 텐데요. 역시 피렌체의 화가였던 보티첼리는 마침내 그리스 로마 신화를 부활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전 시간에 기독교 사회는 그림의 소재를 엄격하게 제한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보티첼리의 그림이 특별한 이유는 기독교 입장에서는 엄연히 우상에 해당하는 그리스 신을 그렸고, 심지어 그리스 신화 중에서도 상당히 외설적인 색채가 강한 비너스의 탄생을 소재로 했다는 것이죠. 아름다움의 신성한 의미의 발견을 통해 예술이 종교의 수단이 아니라 예술 그 자체로서 순수하게 빛날 수 있다는 의미가 잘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한편 15세기 중엽 독일에서는 미술뿐 아니라 인쇄술의 발명에도 커다란 영향을 끼친 목판화가 발명되었습니다. 그림 인쇄 기술이 책의 인쇄보다 수십 년 앞섰다는 사실이 놀라운데요. 저렴하고 간편한 목판 기술로 인해 이제 그림은 누구나 소유하고 즐길 수 있는 대중매체로 거듭나게 됩니다. 하지만 목판화는 보다 세밀한 이미지를 표현하는 데는 한계가 있었는데요. 물론 목판화의 이 거친 느낌은 훨씬 나중에 포스터 등의 형태로 발전하지만 당시 미술가들은 저렴하고 대중적인 판화의 장점을 살리면서도 그림의 디테일을 더 세밀하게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게 됩니다. 이런 연구를 통해 발명된 기술은 동판화였습니다. 15세기 유명한 동판화가인 마르틴 숀가우어의 작품을 보면 붓을 쓰지 않고도 이렇게 세밀한 표현이 가능하다는 점이 놀라운 것 같습니다. 판화를 통한 그림의 인쇄 기술은 그 편리함으로 인해 삽시간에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갔다고 합니다. 비행기가 국가의 경계를 허물었듯이 판화라는 획기적인 기술을 타고 르네상스가 전 유럽으로 전파된 것이죠. 16세기는 미술사를 통틀어 가장 위대한 시기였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티치아노, 코레조, 조르조네, 뒤러와 홀바인 등 천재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곰브리치는 천재들의 존재를 설명하려고 하기보다는 차라리 그 존재를 즐기는 편이 좋다고 하네요. 먼저 다빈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는 토스카나에서 태어났고 피렌체의 화가이자 조각가였던 안드레아 델 베로키오의 공방에서 도제 수업을 받았습니다. 미술가의 임무는 더 철저하게 그리고 더 열정적으로 더 정확하게 눈에 보이는 세계를 탐구하는 것이라고 믿었던 다빈치는 수업 기간 동안 글과 소묘 등을 포함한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스케치를 남겼다고 합니다. 그의 걸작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는 최후의 만찬이 등장하는데요. 이 그림은 밀라노의 산타마리아 델레 그라치아 수도원의 식당에 그려진 벽화입니다. 불행하게도 보존 상태가 좋지 않아 당시의 감동을 그대로 느낄 수는 없지만 식당에서 식사를 하던 수도사들의 눈에 나는 분명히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배반할 것이다. 라는 예수의 말씀이 얼마나 장엄하게 다가왔을지 충분히 상상이 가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모나리자의 신비한 미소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화가들 역시 인물을 사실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애쓰고 있었는데 선은 선대로, 세부는 세부대로 잘 묘사하려고 할수록 그 인물은 실제하는 인물이 아니라 마치 조각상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다빈치 역시 마찬가지였지만 이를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요. 바로 완벽한 묘사가 아니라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무엇인가 상상할 여지를 남겨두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말이죠. 걸작 모나리자는 그녀의 입과 눈 부분을 의도적으로 모호하게 처리한 스푸마토 기법을 통해 탄생했는데요. 이 때문에 우리는 그녀의 표정을 확실하게 포착할 수 없게 되어 영원히 신비한 미소를 가진 여인으로 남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빈치보다 23살 아래였던 미켈란젤로는 그보다 45년을 더 살았다고 하는데요. 미켈란젤로 역시 피렌체의 화가인 도메니코 기를란다요의 공방에서 도제 생활을 했습니다. 특히 조토나 마사토 같은 대가들의 작품에 관심이 많았던 그는 유행을 따르는 대신 시체를 해부하고 모델을 보고 직접 소묘하며 인체의 비밀을 모두 알 때까지 인체 해부학에 관한 연구를 계속했고 30살 무렵에는 다빈치와 필적할 수 있는 거장 중 한 사람으로 인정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바티칸의 시스티나 예배당 천장화는 미켈란젤로의 대표작이기도 한데요. 당시 교황의 주문으로 이 작업을 맡게 된 그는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게 한 상태로 무려 4년 동안이나 혼자 예배당에 틀어박혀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작품을 완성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작품을 천지창조 등 세부 도판으로 자주 접하게 되는데요. 곰브리치는 그것보다는 예배당 안에서 직접 마주했을 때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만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성경 속 수많은 이야기들이 전혀 혼란스럽지 않고 완벽한 조화를 이룬 채 빛나고 있다고 하네요. 미켈란젤로 이후 당시 젊은 화가들은 미켈란젤로 작품의 유행에 휩싸여 단순히 그의 수법만을 모방했기 때문에 후대의 비평가들이 이 시기를 매너리즘 시대라고 불렀는데요. 17세기에 이르면 이 매너리즘에 진령난 화가들이 새로운 탈출구를 찾기 시작합니다. 카라바조는 그 시기를 대표하는 화가 중 하나인데요. 밀라노에서 태어난 카라바조의 가장 큰 특징은 자연주의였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추하다고 생각하든 아름답다고 생각하든지 간에 자연을 충실하게 묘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건데요. 그의 대표작 의심하는 토마를 보면 먼저 예수의 옆구리 상처를 손으로 찔러보고 있는 사도의 파격적인 모습이나 또 성스러운 사도들을 온갖 풍상을 겪은 아저씨들로 표현한 것에서 화가의 의도를 잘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살펴볼 화가는 네덜란드 출신의 루벤스입니다. 네덜란드 출신 화가들은 이탈리아식 아름다움보다는 다채로운 사물의 표현에 관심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루벤스 또한 화가의 임무는 자기 주위의 세계를 그리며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그림으로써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화가 자신이 사물의 생동감 넘치는 다양한 아름다움을 즐긴 대로 느끼게 해주는 것이라는 확고한 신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의 작품 평화의 축복에 대한 알레고리를 보면 활기차고 떠들썩한 삶을 즐기는 그의 태도가 잘 나타나 있는데요. 심지어 아이에게 젖을 주려는 평화의 여신은 날씬하지도 않죠. 곰브리치는 루벤스의 이런 그림이야말로 그가 추구했던 인생의 환희가 가장 잘 드러난 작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페인 출신의 벨라스케스는 청년 시절 카라바조의 자연주의에 심취해 카라바조처럼 사실적인 작품들을 그렸는데요.
스페인을 여행 중이던 루벤스를 만나 그의 충고로 로마로 건너가 위대한 거장들의 그림을 연구하고 돌아와 궁정화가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의 대표작인 시녀들은 그런 배경에서 탄생한 작품인데요. 궁정화가로서 주로 왕과 왕족의 초상화를 그리던 벨라스케스는 딱딱하고 부자연스러운 궁정 초상화를 사상 유례없는 가장 매혹적인 그림으로 바꿔놓는 데 성공합니다. 곰브리치는 마치 사진처럼 현실의 한순간을 그대로 담아낸 듯한 그의 기법에 주목하는데요. 사람이나 동물을 자세하게 묘사하는 데 집중하기보다는 그들의 특징적인 모습만을 뽑아낸 듯한 그의 화풍은 19세기 후반 인상파 화가들에게 커다란 영향을 주었다고 합니다. 미술사와 위대한 화가들의 얘기도 좋지만 저는 이 작품이 문학적인 가치도 매우 뛰어나다고 생각하는데요. 책 곳곳에서 감동적인 문학적 표현들을 만날 수 있는데 특히 렘브란트의 초상화를 설명하는 부분은 정말 특별한 것 같습니다. 네덜란드 최고의 화가인 렘브란트는 루벤스보다는 한 세대 후의 인물이고 벨라스케스보다는 7살 아래였다고 합니다. 렘브란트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초상화인데요. 인기 있는 젊은 화가였던 시절부터 파산으로 인해 외로운 시절을 보낸 노년에 이르기까지 그의 전생에 관한 일련의 자화상들이나 마치 그 인물의 전생애를 다 보여주는 듯한 초상화를 보면 실제로 그 인물과 대면하여 그 사람의 체온을 느끼고 공감하게 됩니다. 그림 속 인물의 전생애를 다 보여주는 것 같다는 표현이 잊혀지질 않는데요. 그렇게 생각하니 그림 속 인물의 예리하고 침착한 눈이 보는 이의 마음속을 곧바로 꿰뚫어 보는 것 같죠. 저는 이 책을 대략 10년 동안 3번을 봤는데요. 사실 미술 공부를 한다는 목적보다는 곰브리치의 글 자체가 좋아서였습니다. 하지만 여러 번 읽다 보니 저도 모르게 미술사에 대한 기초 지식을 쌓게 된 것 같은데요. 곰브리치의 서양 미술사가 기초가 되어서 다른 작품에서 미술에 대한 이야기를 만날 때도 보다 반가워할 수 있게 된 것이죠. 베르메르는 그렇게 만난 대표적인 화가인데요. 바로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의 저자 마르셀 프루스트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이 베르메르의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서양 미술사에서는 유명한 부엌의 하녀가 수록되어 있지만 프루스트가 가장 좋아하는 작품은 델프트 풍경이라고 합니다. 프루스트는 델프트 풍경을 두 번 보았다고 하는데요. 한 번은 네덜란드에서, 그리고 또 한 번은 그가 사망하기 1년 전 아픈 와중에도 최후까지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를 완성하기 위해 애쓰던 1921년 파리에서 네덜란드 화가 특별전이 열렸던 때라고 합니다. 소설 속에서 작가로 등장하는 베르보트 역시 아픈 몸을 이끌고 이 전시회를 찾는 장면이 등장하기도 하죠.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그 작품을 바탕으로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것이야말로 위대한 작품이 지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 소개할 마지막 화가는 영국의 화가 윌리엄 터너입니다. 벌써 19세기에 도달했네요. 책에 수록된 그림은 눈보라 속의 증기선이라는 작품입니다. 소용돌이 치는 구도가 정말 대담하게 느껴지는데요. 곰브리치는 19세기에 이르러 미술은 또 한 번 변혁의 문턱에 도달했다고 말합니다. 바로 붓과 물감으로 시를 쓰는 시인이 되어 감동적이고 극적인 효과를 추구하는 화가들이 등장했다는 건데요. 아는 대로 그리던 시대에서 보는 대로 그리는 시대로, 또 감동과 아름다움을 극대화시킨 시대를 지나 마침내 눈이 아닌 마음으로 감상할 수 있는 그림이 등장하는 걸 한 권의 책으로 감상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운인지 절감하게 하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시간 때문에 빠뜨린 화가들이 많은데 나중에 꼭 책으로 직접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마지막 시간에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인상파에서 현대미술까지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